안녕하세요. 자, 다들 정신 똑바로 차리고 들어보세요. 오늘 제가 엄청난 얘기를 하나 던지려고 합니다. 이건 진짜 그냥 듣고 흘려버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번 대선, 대한민국 미래가 걸린 문제거든요. 잘못되면 나라 꼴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궁금하시죠? 뭔데 이렇게 호들갑이냐, 뭐가 문제냐 이거죠? 그럼 귀 쫑긋 세우고 끝까지 들어보세요. 오늘 제가 딱 두 가지, 이번 대선에서 절대 폐지해야 할 두 가지를 콕 집어서 말씀드릴게요. 뭔지 맞춰보실래요? 아니, 맞출 거 없죠. 제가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전투표랑 여론조사, 이 두 개가 문제입니다. 왜 문제냐고요? 아, 진짜 답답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속 시원하게 다 까발려 드릴게요. 근데 그 전에 이 영상 끝까지 보실 거면 구독부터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꼭 해놓으시고요. 제가 이런 거 매번 열심히 올리는데 구독 안 하시면 서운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봅니다. 이번 대선 다들 관심 많으시죠? 뉴스만 틀면 온통 대선 얘기, 후보 얘기, 지지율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과연 진짜 국민들 목소리일까요? 제가 보기에 아니에요. 왜냐하면 사전투표랑 여론조사 이 두 개가 판을 완전히 흐리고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민심 왜곡의 주범이에요. 아, 진짜 생각만 해도 짜증납니다. 사전투표가 뭐가 문제냐, 여론조사가 뭐가 문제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쵸? 당연히 그럴 수 있죠. 근데 제가 지금부터 그 문제들 하나하나 파헤쳐 드릴게요. 편하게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들어보세요. 근데 정신 놓치지 마시고요. 먼저 사전투표 얘기부터 해봅니다. 사전투표. 겉보기엔 되게 편리해 보이죠. 투표일에 시간 없는 분들 미리 투표할 수 있게 해주는 거니까 좋은 제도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진짜로요. 제가 보기에 이 시스템 허점투성입니다. 왜냐하면 사전투표는 관리도 제대로 안 되고 투명성도 보장 안 됩니다. 투표함 관리 문제, 사전투표 기간 인력과 비용 문제, 이거 제대로 믿고 일 시킬 사람이 있을까요? 없죠. 그냥 믿으라고요? 아, 진짜 웃깁니다. 지난 총선과 대선 때도 부정선거 의혹이 있는 수많은 짤과 캡처본이 돌았습니다. 국민들한테 투표는 민주주의의 핵심이라고 해놓고 봉인지 관리 문제, 씨씨티비 이상 정황, 투표소 곳곳 잡음 문제, 왜 이런 논란을 있어가면서까지 굳이 사전투표를 유지하려 할까요?
그리고 사전투표 하신 분들은 투표일 당일에 새로운 정보가 나와도 그걸 반영할 기회가 없어요. 그냥 미리 찍고 끝입니다. 이게 과연 민심일까요? 제가 보기에 그냥 시스템이 국민들 손발 묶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전투표 이거 그냥 없애야 합니다. 그냥 투표일 하루에 다 몰아서 투명하게 투표와 동시에 개표하면 안 되나요? 왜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서 의심만 키우는 건가요? 자, 그럼 두 번째 여론조사 얘기해봅니다. 여론조사 이거 진짜 문제 많습니다. 다들 뉴스 보시면 지지율 몇 퍼센트, 누가 일 등, 누가 이 등 이런 거 엄청 나오죠. 근데 이게 진짜 국민들 의견일까요? 제가 보기에 그냥 조작의 도구입니다. 여론조사라는 게 뭐냐면 사람들 몇 명한테 전화해서 누구 뽑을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샘플이 얼마나 되나요? 기껏해야 천 명, 많아봤자 이천 명. 대한민국 인구 오천만 명인데 천 명 가지고 뭘 안다고요? 게다가 질문도 이상하게 꼬아서 물어보죠. 이 후보 어때요? 저 후보 어때요? 이렇게 유도하는 식으로요. 그러니까 결과가 원하는 대로 나오게끔 조작할 수 있는 겁니다. 아, 진짜 이거 생각하면 화납니다. 그리고 여론조사 결과가 뉴스에 나오면 뭐가 되나요? 사람들 머릿속에 아, 이 후보가 유리하구나, 저 후보는 안 되겠네, 이런 생각이 박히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민심을 반영하는 게 아니라 민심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론조사 이거 그냥 없애야 합니다. 국민들이 직접 후보들 보고 정책 보고 판단하게 놔둬야죠. 왜 자꾸 숫자 가지고 장난치는 건가요? 자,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좀 감이 오실 겁니다. 사전투표랑 여론조사 이 두 개가 왜 문제인지요. 근데 이게 그냥 제 개인적인 불만일까요? 아니에요. 이건 우리나라 민주주의의 근간이 걸린 문제입니다. 투표라는 게 뭐냐면 국민들 의지가 반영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의지가 왜곡되면요, 그건 민주주의가 아니죠. 그냥 누군가의 의도대로 굴러가는 게임일 뿐입니다. 제가 진짜 답답한 게 뭐냐면 이런 문제들이 다들 알면서도 그냥 넘어간다는 겁니다. 에이, 뭐 큰 문제겠어요? 그냥 원래 그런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진짜 정신 좀 차리세요.
이번 대선 그냥 흘러가듯이 보내면 안 됩니다. 우리 손으로 제대로 바꿔야 합니다. 사전투표 없애고 여론조사 없애고 진짜 국민들 목소리가 반영되는 투표 시스템 만들어야죠. 안 그래요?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짚고 갑니다. 사전투표랑 여론조사, 이게 왜 이렇게까지 유지되나요? 이거 뒤에 누가 이득 보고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제가 딱 꼬집어서 말씀은 안 드릴게요. 근데 이거 그냥 시스템이 저절로 굴러가는 게 아니에요. 누군가는 이걸 이용해서 판을 짜고 있는 겁니다. 선거 기간 동안 여론조사 기관에 얼마의 돈을 흘러갈까요? 각 정당에서는 돈을 주며 여론조사를 의뢰할 겁니다. 그 돈은 곧 세금입니다. 국가에서 정당의 선거 기간 동안 돈을 주니까요. 숫자 노름 수십 번의 돈이 줄줄 새는 겁니다. 아, 진짜 이거 생각하면 속 터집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까지 만들어서 떠드는 겁니다. 이 문제 그냥 조용히 넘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다들 같이 목소리 내야죠. 댓글에도 여러분 생각 써주세요. 사전투표, 여론조사, 이거 진짜 이대로 괜찮나요? 아니면 저처럼 폐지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진짜 여러분 목소리가 중요합니다. 자, 이제 좀 정리해봅니다. 이번 대선 사전투표랑 여론조사, 이 두 가지가 민심 왜곡의 주범입니다. 사전투표는 관리도 엉망, 투명성도 없어요. 여론조사는 애초에 조작 가능성이 너무 크고 사람들 판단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 두 개를 없애야 진짜 국민들 목소리가 살아납니다. 이거 그냥 제 주장 아니에요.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꼭 필요한 변화입니다. 근데 이게 그냥 말로만 끝나면 안 되죠. 다들 같이 생각하고 같이 행동해야 합니다. 이번 대선 그냥 뉴스만 보시고 끝낼 건가요? 아니면 진짜 우리 손으로 바꿔볼 건가요? 선택은 여러분한테 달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 여기까지 보셨으면 진짜 감사합니다. 근데 그냥 보고 끝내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싹 다 눌러주세요. 제가 이런 거 계속 올릴 테니까 같이 소리내 봅시다. 그리고 댓글에 여러분 생각도 꼭 남겨주세요. 사전투표, 여론조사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진짜 궁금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